나야. 뭐해? 저 그냥 집에 있어요. 잠깐 안 올래? 네, 갈게요. 오케이.
이 지방시에서 이 프레스킷이 왔는데 쿠션인데 이거 퍼프 봐, 하트야.
네.
하트를 만든 이유가 있잖아.
이런 큰 면적은 이제 넓은 부위에 쓰고 이렇게 작은 면적은 이렇게.
사이사이에.
네.
지금 이게 6개가 왔는데 자기한테 맞는 색깔을 찾아야 되잖아.
그쵸.
이거 되게 신기해. 한번 해봐. 안에 뭔가 느낌이 되게 신기해.
스펀지처럼 들어간
말랑말랑한 어떤 뭔가가 들어있는 것 같아.
모찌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모찌 같네.
이 색깔 너무 좋다.
너 완전, 어머머머, 너 원래 피부가 좋은 거야?
그쵸? 진짜 자연스럽죠?
아니면 이거 발라서 이런 거야?
자연스럽.
촉촉하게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네. 근데 약간 끝 마무리는 또 약간 보송보송한 뭔가가 있네.
네.
부드러운 발림성과 촉촉함을 선사합니다. 롱 웨어 폴리머 성분이 있어서 보송한 마무리감을 준대. 뭔가 괜찮아?
네.
광난다. 근데 나는 왜 그런 윤기가 안 느껴지지? 너만 느껴지는 것 같아. 붙는 그런 느낌?
근데 저도 시간이 지나니까 되게 뽀송하게 스며들었어요.
아,
전체적으로 한번 바른 다음에 좀 한 톤 밝은 걸로 여기 중앙 부위만 좀 발라줘요.
이쪽 중앙부에만?
쿠션 어두운 거 밝은 거 두 가지 써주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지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컬러 차이를 한번 느껴볼까? 근데 이 컬러 차이가 별로 안 나요. 104, 105, 110 이렇게 넘어가는데 어떤 걸 써도 사실 무난할 것 같긴 하네. 여기가 쿨 톤인 pinky하고 웜이 다르네요.
네.
근데 그래서 그런지 발리는 텍스처도 왠지 다르게 느껴져.
그죠? W가 조금 더 매트한 것 같아요.
더 매트하고 thick하게 나오네요. C104, C105, C110. 여기는 좀 촉촉하고 약간 pinky한 느낌이 도는 그런 컬러 같고요. W205, W208, 이건 C300. 여기 두 개는 확실히 여기보다는 좀 옐로우 베이스 같고 매트하면서도 컬러가 더 진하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좀 너무 붉으네요.
이게 원래 피부톤에 맞는 것 같긴 한데 이거 쓰고 하이라이트로 중앙 부위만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얼굴이 더 자연스럽게 표현될 것 같아요.
얘는 시티밤 파운데이션인 거지?
예전에는 막 파운데이션이랑 밤이랑 믹스해가지고 물광 느낌 나게 많이 썼는데 이제 그걸 아예 믹스시켜서 나온 것 같아요.
아, 그지, 그지.
언제 나올까요?
나는 왜 벌써 나왔지?
진짜요? 밤인데 커버력이 너무 좋아요.
어머머. 되게 커버력 있어 보이는데?
네. 흡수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바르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흡수력 <laughs> 전체적으로 제 손 색깔을 한번 바꿔보려고 제가.
<laughs> 네. 네. 아, 네.
근데 굉장히 촉촉한데 제 손 색깔이 아예 바뀌었어요. <laughs>
어머머. 약간 tinted moisturizer? 이런 거 생각했는데
맞아요. 기대 안 했거든요, 커버력을.
210번. 좀 pinky한 것 같죠?
네.
200번. 얘가 진짜 피부에 잘 맞을 것 같네. 아, 생각보다 되게 커버력이 있는 것 같아.
그쵸?
되게 부드러운 그런 뭔가 밤의 질감은 느껴지는데 좀 커버력이 되게 있네.
와우. 네. 바르고 지웠는데 촉촉해요, 손등이.
아, 정말.
<laughs> 네. 밤이 흡수가 되나? <laughs> 여긴 되게 건조한데.
아, 밤 성분이. 나도 해봐야지. 약간 뭔가 도자기처럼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얘도 전혀 끈적임이 없어, 밤인데도.
네.
이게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서 24시간 동안 촉촉하게 해주고, 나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자외선 차단 제가 들어있어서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되는 거지.
약간 웹툰 만화 같지 않아요? <laughs> 아, 머리 대머리인가요?
내 말이요. 아, 네. 그러면은 저기, 아니. 그 리본 하나 이렇게 피부에 200번을
<laughs> 님은 남자 아니야? 발라볼까요?
눈에도 바르면 어떻게 하십니까? 네.
아유,
근데 얘 고민이 다크서클이야. 그때는
너무 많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눈 밑에 찍어놓고 이렇게 바릅니다.
그쵸? 이게 하이라이트잖아요. 그래서 약간 여기 이마에도 앞에 중앙과 턱 살짝만 이렇게 바르셔.
네, 입니다. 네. 아, 턱도 바릅니다.
아, 턱도 바릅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 코에 항상 팔자가 있잖아요.
아, 네.
팔자.
아, 팔자에도 바릅니까?
네, 팔자.
아, 팔자에도 바릅니다.
<laughs> 눈에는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네네네. 닦아드리겠습니다, 고객님. 네.
<laughs> 눈이 없어지고 있어요.
<laughs> 지워졌어.
<laughs> 귀엽네요.
그리고 이걸로 쉐딩을 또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앞으로 쉐딩을 깎아줍니다. 얼굴을 깎습니다.
달걀형이 되어가고 있어요. 달걀 귀신처럼.
네.
<laughs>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내 피부랑 200번이 맞다. 전체적으로 바르고 핑크빛이 있는 110번으로 눈 아랫부분, 내 팔자, 이마 하이라이트를 톡톡톡 펴발라줍니다.
네.
그리고 얼굴이 너무 넓다! 그럴 경우에는 조금 어두운 205번으로 여기 옆부분을 찍어서 또 쉐딩하듯이 발라주면 이렇게 예쁜 얼굴이 되겠습니다.
맞아요.
예쁜 얼굴이 되겠습니다.
이마가 넓은 분들은 이마에도 살짝 쉐딩 같은 걸 해주면 좋아요.
아, 이마에도 요거를 좀 발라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